여기는 인터넷하고 전원만 나오면 돼요. 됐죠?
응. 응.
그 다음에 이거를 돌려가 넣어보세요. 빼보세요.
응.
여기 편하게 이제 작업 편하죠?
응.
그다음에 이제 음, 너, 너 돌리세요.
내가, 내가 그거 아닌데, 그라.
아, 우리 바보다. 네, 네. 너, 내가 바보다. 됐다. 바보다 진짜. 네.
자, 여기서 메뚜기.
메뚜기. 발, 이러면 안 되는데.
어?
누가 밟았나? 밟히는 것 같다. 여유 있나? 아, 있네. 그런 물리. 됐다. 아니, 아니, 다 하고 나서 하세요. 밑에 네 개 다 하고 나서.
잠깐만.
응.
팔 번.
야, 오늘 진짜 운 좋았다. 그래도 찍어야 돼. 손으로 하면 안 돼.
볼트.
응, 응, 찍어야 돼. 됐어. 그거 할 때는 손으로 해야 돼, 그러면.
손으로 해야 되네. 손으로.
이제 손가락, 잠깐만 찍어줄게. 힘이 없는 사람들은, 어. 그래도 니, 롱노즈로는 찍어주면 돼. 아, 힘 세다. 내 손가락 힘이 없어가지고. 자, 위에 거.
됐고.
물린 거 이제 위에 거. 위에서 자, 여기서 연결된 거. 색깔별로. 색깔별로 해야 됩니다.
이 색은 좀 다르네, 그죠?
그다음 이거.
근데
응?
한 시간 더 걸리겠다. 응?
응?
한 시간 더 걸리겠어. 설치하는 게.
아이, 우리 이제 색깔 맞아요? 우리 핸즈가 이제 몇 번 안 되니까 그렇지.
좀 숙련돼도 그렇겠는데, 숙련돼도 한 시간 더 걸리겠지.
어?
오케이.
됐어요.